안녕하십니까 여러분. NASA Solar System Ambassador 폴윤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 강의는 나사의 화성 탐사입니다. 저의 여기 발표 자료는 어떤 나사의 공식적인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화성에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하여 무엇을 보셨나요? 여러분, 모빌리티를 보셨고요. 그 다음에 AI 기능이 감지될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로봇 기능이 보셨겠죠. 결국은 오늘날 우주 탐사는 바로 이 세 가지가 절대적으로 필수 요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주 탐사가 가능하고 또한 우주 탐사를 통해서 계속 모빌리티와 AI와 로봇이 계속 진화하는, 발전해가는 그런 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겠습니다. 나사는 우주를 이해하고 과학적 탐사에서는요. 그 다음에 우리 지구를 더 이해하고 그 다음에 지구의 삶과 우리의 모든 환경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우주 밖에 생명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과학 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걸 가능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과학과 새로운 기술이 발전돼야 되겠죠. 그거를 도모를 하고 그걸 가능하기 위해서는 어떤 산업계의 파트너와 이걸 통해서 우주 경제권을 또 만들어 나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국제적 협력, 대한민국과 같은 국제적 협력을 이루고 또한 정부 기관 내에 협업을 이루어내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모든 특히 이제 젊은 세대나 그 다음에 우리 시민들에게 어떤 영감을 줌으로써 과학적 사고라는 시민의식을 갖게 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기관의 발전에 가장 근원된 인적 자원의 어떤 발전을 통해서 국가 경쟁력을 향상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나사는 10개의 field center와 여러의 facility, 그 다음에 headquarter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모든 나사의 탐사의 기계 탐사는 JPL에서 이루어지게 됐고, 인간 탐사는 Johnson Space Center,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드는 비행체나 이런 것들은 우주 탐사선은 Marshall Space Center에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발사는 Kennedy Space Center에서 이루어지고, 모든 일은 나사 워싱턴 DC에 있는 headquarter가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나사는 4개의 mission directory에서 운영이 되는데요. 첫 번째 Aeronautic Research Mission Directory는 비행기에 관련된 기술을 계속 개발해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Human Exploration Operation Mission Directory는 인간 탐사를 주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cience Mission Directory는 과학 탐사, 그 다음에 Space Technology Mission Directory는 어떤 우주 관련 기술을 도모하고 이를 통해서 경제 발전을 도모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나사 탐사는 첫째로 행성을 지나가는 flyby, 궤도를 도는 궤도선, 착륙선, 그 다음 rover, 그 다음에 표본을 지구로 귀환시키는 sample return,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인간 탐사를 준비하는 그런 6가지 방법으로 탐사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향후 50년 여러분은 나사의 과학적 탐사의 가장 큰 핵심은 여러 곳을 방문하여, 여기에 있는 여러 곳을 방문하여 표본을 지구로 갖고 오는 그런 sample return이 주된 과학 탐사의 형태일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태양계와 우주, 그 다음에 지구, 생명체의 근원을 이해할 수 있는 과학적 탐사를 우리는 해나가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탐사는 대부분 이곳에서 이루어졌죠. 지구의 달과 그 다음에 화성이 주목을 받고 있죠. 오늘의 제 강의는 바로 이 화성에 관한 탐사입니다. 그리고 나사는 더 나아가 저희가 아까 보여준 태양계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여기는 우리 은하계인데 태양과 같은 별들이 수없이 있고요. 그리고 저 지구와 같이 생명체가 거주 가능한 행성들이 나사는 많은 곳이 이 우주에서 은하계에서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생명체가 거주 가능한 exoplanet, 외계 행성을 찾는데 나사는 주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단계로 우리는 화성 탐사를 주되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화성은 지구와 태양과의 평균 거리의 1AU인데 1.5배 가량 떨어져 있고요. 화성은 지구의 질량의 10분의 1이라 과학적 측면에서는 사실 가장 힘든 것이 중력 때문에 많은 추진체를 써서 지구 밖으로 나갈 수 있겠죠. 하지만 나중에 향후 화성에서 지구로 귀환할 때는 추진체를 덜 써도 되는 그런 것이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화성의 대기는 지구 대기의 한 1%가 되는데 이것이 많은 여러 문제를 탐사에서 어려움을 주게 되는데, 첫 번째로 EDL, 진입과 하강과 착륙할 때 이 마찰이 적으니까 상당히 그 속력 줄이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이 보통 저희 지구 같은 경우에는 우주의 방사선이면 우리 대기권이 방어를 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 대기권이 약하다 보니 뭐 해로운 우주의 방사선들이 표면에 도달해서 인간 탐사에 상당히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기권이 약하다는 건 바로 이런 비행이 어렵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어려움 속에서 비행 같은 걸 시도하면서 지속적인 어떤 모빌리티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 계속 개선되겠죠. 그래서 나사의 탐사의 방법은 어려움 속에서 새로운 것을 시도함으로써 과학적, 기술적 발전을 도모한다. 그것이 나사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인간 탐사를 준비하는데 화성의 대기의 96%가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내진 Perseverance rover는 이산화탄소에서 산소를 추출하는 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왜 중요하냐면 향후 인간 탐사 준비와 로켓의 산화제로 쓰기 위해서죠. 그래서 화성 탐사는 1960년대, 1970년대, 1980년대, 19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2020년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여기 있는 많은 나라들이 시도를 했고요. 초기에는 이제 구소련과 미국 주도의 탐사인데 이 빨간 X는 실패한 거고요. 녹색은 성공한 건데 초기에는 상당히 많은 실수가 있었죠. 실패했었고 나사도 실패를 했지만 2000년대 들어서 나사는 100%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실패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고 성공률이 높아졌죠. 그리고 2020년 발사대 7월에 발사된 세계 국가가 화성 탐사 시도했는데요. 미국은 2월에 Perseverance rover를 화성 착륙에 성공시켰고요. United Arab Emirates 에는 그 한국에서 많은 우주과학 기술을 배워갔죠. United Arab Emirates는 궤도선 진입을 성공을 했고요. 중국은 궤도선 2월에 궤도선 진입을 성공했고 5월에 그 착륙선과 로버의 화성 착륙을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사가 그동안 성공한 탐사들이고요. 지금 현재 나사는 세 개의 인공위성과 Curiosity Rover, InSight Lander, 그다음에 Perseverance Rover를 운영하는데 이 세 가지 기계들은 인공위성을 통해서 지구와 이제 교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향후 지금 본 거는 이 Curiosity와 Perseverance rover는 상당히 쌍둥이인데요. 거의 쌍둥이 모양인데 뭐가 발전됐는가? 모빌리티 상당히 더 빨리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AI 기능이 상당히 많이 가미됐습니다. 왜냐하면 지구와의 교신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는 자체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탐사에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AI 기능이 많이 첨가가 됐고 그 다음에 robotic 기능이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죠. 예.
robotic 기능이 많이 개선됐죠. 그래서 우주 탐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모빌리티와 AI, 그 다음에 robotic 기술이 계속 발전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2026년대나 30년대 퍼시버런스가 거두는 표본을 갖고 해서 sample return mission을 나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2018년 제가 11월에 나사 JPL에 방문했을 때 그 sky crane을 만드는 작업 과정이 보이네요. 그래서 모든 화성 탐사는 이 JPL에서 다 만들어졌습니다. 탐사선들은요. 그 2020년대 그 JPL에서 제가 지금 이곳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 폴 윤이 여기서 지금 강의하고 있고요. JPL에서 이제 제작이 돼서 7월 30일, 한국 시간은 7월 31일이었겠죠. 그때 이제 플로리다 근처 캐네버럴 Air Force Base에서 이제 발사를 했죠. 이제 상당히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그 퍼시버런스 만들기 위해서 미국 전역에 1000여 개 이상의 회사들이 참여했다는 사실. 이거는 나사와 미 그 정부적 차원에서 우주 산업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회사들을 참여시킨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주 경제권, 우주 관련 경제권 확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나사와 미 행정부는 지속적으로 많은 기업들의 참여를 통해서 우주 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7월 30일에 발표해서 보게 되면 이제 가장 이제 에너지를 덜 쓸 때 지구와 화성이 좀 가깝고 에너지를 덜 쓸 때 이제 발사하게 되는데 이것이 7월 달이었죠. 그래서 지구에서 나사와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United Arab Emirates가 7월에 다 발사하게 됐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다 도착하게 됐는데, 자, 이거는 한 10월 정도, 제가 생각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소리는 퍼시버런스 로버가 우주 공간을 날아가면서 기계 소리를 기록한 겁니다. 우주 공간에서. 좀 들어보시죠. 그래서 2021년 한국 날짜로 2월 19일, 2021년 한국 시간으로 2월 19일에 화성에 도착했죠. 자, 이거는 착륙하는 첫 사진이고요. 자, 이제 퍼시버런스는 이제 화성이 생명체가 거주 가능한가? 그 다음에 생명의 흔적, 그 다음에 이제 표본을 갖고 오겠죠. 화성을 다 이용해서 지구로. 근데 이건 한 분필 정도 크기 될 것 같습니다. 분필 정도 크기가 되는데, 이거를 갖고 와서 이제 한다면 저희는 화성에 어떤 자원이 있고 어떤 유해물이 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인간 탐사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을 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Perseverance rover가 이 예제로 분화구란 과거에 이제 호수였는데 이제 다 메말랐죠. 첫 번째 착륙해서 찍은 사진을 지구로 전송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로버는 계속 탐사를 해나가겠죠. 자, 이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죠. 자, 바람 소리 좀 들리시는가요? 이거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화성 대기에서, 화성에서 찍은 화성의 이제 바람 소리와 이 기계 소리입니다. 자, 요것을 과학적인 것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 빨간 적색은 고지대고요. 고지대. 여기 녹색과 파란색은 저지대입니다. 근데 생명의 흔적을 찾기 위해서는 과거에 물이 많았었거든요. 흘렀다면 아마 하류에 가겠죠. 하류에. 하류에 가면 아마 바람과 물들이 이제 모든 그 흔적들을 하류에 다 쌓아놨겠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과거의 탐사선들이 대부분, 이건 다 나사의 착륙선들이고요. 다 이 파란색과 녹색이 있는데 저지대에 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퍼시비런스 요번에 여기 착륙했고요. 여기는 바이킹 2가 1976년대에 착륙한 곳인데 나사의 탐사선이고요. 2020년 5월에 중국의 주롱이 이곳에 유토피아에 착륙했습니다. 자, 1903년 인류는 처음으로 12초 동안 그 기계로 작동해서 2.4m의 하늘을 고공을 날았죠. 2.4m. 근데 2021년 4월 19일 인류는 처음으로 화성 대기에서 이게 이제 그림자인데 3m 높이로 39초 동안 날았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역사적인 일이죠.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행성에서 비행을 하게 된 거죠. 자, 이거는 두 번째 행성인데 보이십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기가 상당히 1%뿐이 안 되기 때문에 비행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대기가요. 지구의 대기 1%뿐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성공시켰다는 것은 왜 큰 의미가 있냐면 과거에는 다 이 기계들이 다녔거든요. 표면에서. 그러니 얼마나 그 탐사의 어려움이 많겠어요. 비행이라는 것은 이제는 어떤 표면에 어떤 지형의 영향을 받지 않고 더 넓은 영역을 탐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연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탐사가 비행을 통해서 상당히 더 많이 진화될 거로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Mars 2020는 이제 이런 식으로 땅에서 표본을 이제 찾게 되는데요. 이것도 상당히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요. 여러 구역을 다녀서 이 표본을 한 곳에 모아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모빌리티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이런 다른 지형에서 다닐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구와 알아서 이제 이런 다닐 때 어려울 때 알아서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주 탐사에 있어서 AI 기능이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되죠. 지구와의 교신이 많이 걸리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robotic 어떠한 그 기술이 계속 발전되겠죠.
그래서 탐사를 위해서는 이 세 가지가 상당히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엿볼 수 있겠습니다. 샘플 이제 다 모아두고요. 다 모아뒀죠? 그러면 2027년대, 2026년도에 날아가서 2027년도에 European Space Agency. 그래서 이제 국제 협력을 나사는 많이 합니다. 유럽 우주국과 만든 기계가 이제 이거 표본을 걷습니다. 걷어서 이제 한 곳에 갖고 와서 이제 화성 대기로 발사하겠죠. 날아가고 있죠. 그러면 밖에서 기다린 우주선이 나오면 이제 여기서 이제 표본을 이제 패스합니다. 그럼 얘가 날아가서 받아서 이제 지구로 가는 그런 이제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계획 중이고요. 그래서 이제 밖에서 이 표본통을 쏘겠죠. 그러면 이제 기다렸던 우주선이 이걸 받아서 수개월간 화성에서 비행을 한 다음에 지구로 온 다음에 이 지구 대기권으로 집어 던지겠죠. 그러면은 땅이 좀 부드럽고 너무 딱딱하지 않은 유타의 한 사막에 이 표본통이 돌아오는 것을 지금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는 이분은 이제 켄 팔리 그 칼텍 대학의 지질학과 교수님이신데 퍼시비어런스 탐사의 과학 총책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하는 작업에 이게 이제 지구에서 발견한 이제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발견한 그 미생물의 어떤 화석 같은 거거든요. 만약 이런 것이 이 통에서 발견된다면 우리는 생명체가 우주 밖에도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화성이 저희는 생명이 거주 가능한 환경이라고 생각하는데 발견되지 않는다면 그 또한 놀라움으로 나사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저와 같이 사진 찍으신 건데 이건 저도 화성 탐사선 퍼시비어런스 로버의 착륙지 선정 과정에 참여하였습니다. 2030년대 나사는 모든 탐사를 통해서 이제 인간 탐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2015년 휴스턴에서 처음으로 한 40여 개의 그 착륙지, 인간 착륙지의 후보지에 대한 토론이 있었고, 저는 게일 분화구라는 크레이터, 분화구라는 곳을 인간 착륙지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토론이 되고 있고요. 그럼 이제 화성 탐사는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인간 탐사는. 우리는 1998년부터 나사는 우주 국제정거장을 운영하면서 우주 공간에 인간이 거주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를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아르테미스 이제 달 탐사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기술 발전과 인간이 거주하기 위한 거에 대한 많은 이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축적해온 화성에 대한 어떤 그 지식을 합쳐서 이 3자가 합쳐서 우리는 화성 인간 탐사를 2030년대나 2040년대 시도하게 됩니다.
2021년 5월에 대한민국도 나사와 함께 협업으로서 달 탐사에 참여하기로 합의를 하였습니다. 너무 기쁘고요. 나사와 같이 달 탐사에 협업을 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달 탐사 그리고 화성 탐사로 이어지는 길에 잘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소견인데 화성이라는 곳을 저희는 일단 가보면 우리는 우리 은하계에도 또 수많은 은하계가 있지만 우리 은하계도 생명체가 거주 가능한 환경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potential new home for mankind. 저희가 화성에서 생명 거주를 우리가 이제 시도를 한다면 향후 우리 후손들, 그것이 1000년 뒤, 10,000년 뒤, 10만 년 뒤, 100만 년 뒤에는 인류는 분명 다른 우주 공간에서 여러 행성에서 거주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 탐사가 인류가 우주 밖에서 거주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주는 중요한 탐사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주 탐사는 상당히 많은 비용과 국가적 차원의 지지가 도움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한데 그중 하나 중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젊은 세대에 대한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중적 지지와 그 다음에 젊은 세대에 대한 교육이 필요한데 저는 매년 지금 이제 저와 같이 이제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같이 협업을 했던 우주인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는 우리 학생들 모두가 같이 화성 기지를, 이거는 화성 기지를 우리 학생들이 같이 저희 그 강의에 참여한 기지를 그린 건데요. 저는 2020년 Mars 2020의 그 로버가 이름이 없었거든요. 2020년까지. 근데 이제 그거를 그 기계 이름을 누가 짓는가? 저는 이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게 됐는데 이 알렉스 마르트라는 7학년, 중학교 1학년 학생, 1학년 학생이 불굴의 의지, 모든 어려움 속에서 불굴의 의지라는 <laughs> 그런 Perseverance라는 이름을 제안해서 이 중학교 1학년 학생이 낸 이름이 Perseverance rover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네사 루판이라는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인데 Ingenuity라는 이름을 나사 헬리콥터 이름으로 줬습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대중 참여와 그 다음에 특히 우리 어린 세대에 대한 교육이 병행이 돼야 우주 탐사나 우주 경제권 확대는 지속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